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이야기는 어떤 정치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어떤 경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무슨 사람들을 빈곤으로부터 해방하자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상적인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때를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예민한 때예요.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식민지죠. 경제적으로는 백성들 다 짓눌려 가지고는 지금 막 되게 피폐한 삶을 살고 있죠. 예수님이랑 제자들이 나타나가지고는 빵 나눠준다 그러고 물고기 나눠준다 그러니까 5천 명씩 모이고 2만 명씩 모이고, 이것 자체가 이미 사람들이 그냥 먹고 사는 시스템 자체가 붕괴돼 있는 사회라는 소리예요. 그런데 예수님 경제 이야기 하셔요? 한 말씀도 하지 않으셔요. 이렇게 첨예하게 정치적으로 대립해 있고 바리새파가 있고 에세네파가 있고 사두개파가 있고 헤롯당이 있고 친로마파가 있고 독립군들이 있고 이렇게 다 날뛰고 있는데 예수님 독립군 편 들어줘요? 안 들어줘요. 그렇다고 해서 친로마의 손을 들어요? 안 들어줘요. 바리새인들 잘한다 그래요? 한 말씀도 안 하세요. 우리로 따지면 보수예요? 진보예요? 친북이에요? 반북이에요? 친중이에요? 친미예요? 친일이에요? 예수님 그런 이야기 한 말씀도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하실 뿐이에요.